복된 주일 아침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십니다. 구약성경 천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여 싸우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나이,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아멘. 유명한 종교 개혁자였던 칼빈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종교의 씨앗이 있다, 그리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을 받아들여야 하는, 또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싶은, 다 구원받은, 구원받고 싶은 그러한 마음, 그 종교의 씨앗이 존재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을 보면 이 종교의 씨앗이 하나하나 없어지거나 메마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말세의 한 징조라까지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격이나 인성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짐승처럼 욕정이나 타락한 육신의 본능에 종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의 문제만은 아니지만 티비나 매스컴을 보게 되면 항상 성적인 타락, 성적인 범죄, 성추행을 했다 이런 것이 모든 매스컴에 도배가 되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적으로 만족하게 되면 그것이 사랑인 줄 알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은 아가페적 사랑입니다. 다 주어도 끝이 없는 아름다운 사랑이 바로 그러한 아가페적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타락한 사랑, 타락의 도구가 성적인 착취가 되고 말았습니다. 근본적인 인성, 아가페 사랑을 살려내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만 아가페 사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가페적인 사랑을 알았던 사도 요한은 일찍이 자신이 쓴 서신서에서 이렇게 사랑에 관해서 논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병든 세상, 말세의 세상, 짐승처럼 욕정이나 타락한 육신의 본능에 종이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의 해결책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가페적 사랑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시는 겁니다. 말세 시대에 온갖 것들이 다 타락한 시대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려 주님께서 오시는 겁니다.
적어도 대림절 절기에는 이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오늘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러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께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복된 주일 대림절 둘째 주일 아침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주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시는지 오시는 방법을 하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어떻게 오실 것인가? 자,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봐요. 일 절 시작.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아멘. 오늘 이사야는 우리 주님이 어떻게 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신다. 하늘문을 여시고 그 문을 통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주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이 글을 쓸 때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칠백 년 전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기록된 책인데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칠백 년 전입니다. 이사야는 이미 이때 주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는 예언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세대들의 삶과 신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당시에 유다 백성들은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포로 귀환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참되고 옳은 삶의 길에서 벗어나 우상을 섬기고 거짓과 불의, 다툼을 일삼았습니다. 이사야는 이러한 유다 백성들의 죄의 현실을 자각하면서 하나님께 회개의 탄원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의 회개 기도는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에 내려오셔서 악하고 불의한 현실을 심판해 주실 것을 말하고 있고, 둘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망각한 자신의 거짓되고 불의한 삶을 고백하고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신의 소유된 백성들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원하는 간구의 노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오늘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으니 우리는 그 벌을 달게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심판해 주십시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하고, 하나님, 우리가 불의한 삶을 살았습니다. 고백하는 것이고, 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치 없지만 우리를 다시 한번 살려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회개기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상 죄의 현실 가운데로 개입하여 들어오셔서 어둠을 심판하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한마디로 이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회개의 선포이고, 또 하나는 대림절 두 번째 줄 말씀의 이러한 주제는 우리의 죄에 대한 자각과 회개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대망, 즉 기다림이 주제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회개의 마음이 있게 되면 회개하는 심령에게 주님이 강림하시고 주님이 내려오셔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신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회개가 뭘까요? 이 땅에 사는 동안 가장 큰 축복은 그 사람이 변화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변화받을 수가 있습니다. 회개가 바로 변하는 겁니다. 인간은 변해야 축복을 받습니다. 변해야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안타까운 것은 인간 스스로는 변할 수 없다는 겁니다. 세월이 지나도 환경이 바뀌어도 인간은 좀처럼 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진정으로 변하는 길은 주님을 영접하고 회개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누누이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 이후에 보시면 평생 어부로 살던 베드로가 고기 낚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은 여기서 베드로와 그의 형제였던 안드레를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베드로의 마음에, 안드레의 마음에 들어가니 그들이 회개하고 드디어 주님을 따라가는 변화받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은 그 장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베드로는 회개하라, 이러한 주님의 명령을 받아 변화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나의 어둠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베드로는 갈릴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갈릴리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베드로가 갈릴리에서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배에 올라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반응이 의외입니다. 우리는 그 많은 고기를 잡게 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러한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하는 그런 축복을 주셨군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지만 오늘 베드로는 의외의 반응을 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베드로 스스로 자신의 살아온 삶이 어둠이고 죄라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가 바로 이겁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 믿어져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가 자기 주장을 내려놓고 주님을 말씀을 따른다는 것은 영적으로 그가 십자가를 체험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영적 진리가 있는데 나 중심으로 사는 나는 절대로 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 십자가가 믿어지고 부활을 믿을 때 나는 죽고 내 속에 부활의 주님이 주인으로 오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입니다. 나를 다 버리고 내 안에 예수로 꽉 채우는 삶, 성령님으로 꽉 채우는 삶, 이것이 바로 회개하는 자의 올바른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이렇게 주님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작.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자, 베드로는 오늘 회개를 통해서 자신의 주인된 삶에서 주님이 주인이 되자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베드로의 인생은 주님의 수제자로 변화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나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다 아뢰고 내 것을 다 비워내고 나를 다 치워버리고 내 안에 성령을, 예수님을 모시고 새롭게 변화되는 삶, 이것이 바로 회개의 삶입니다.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든지 나는 이제 주님을 믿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당당히 할 수 있는 자, 이 사람이 바로 회개한 자의 아름다운 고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느 날 목사님에게 어떤 청년이 찾아와서, 그리고 자신은 교회에 나와 이제 많은 은혜를 받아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했고 성령 체험됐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기 전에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며 지은 죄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한 것 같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아서 괴로워서 견디지 못해 양심에 찔려서 찾아왔다고 목사님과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청년은 자신의 상황을 말하면서 내가 정말 구원받은 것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청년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믿지 않은 친구도 그 죄 지은 것 때문에 괴로워하더냐? 너가 과거에 나쁜 친구들을 사귀어서 그렇게 죄를 지었다고 하는데 믿지 않는 너의 친구들도 너가 지금 양심의 찔림을 받아 괴로워하는 것처럼 괴로워하더냐? 물었습니다. 청년은 그 친구들은 죄책감이 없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가 죄를 짓고 괴로워하는 그 자체가 구원받은 증거야. 염려하지 마. 하나님이 너의 죄를 다 용서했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면 용서받은 것이라고 그 청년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원죄를 회개하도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죄를 지을 때마다 괴롭고 힘들고 아픔을 느끼게 된다면 죄사함을 주는 회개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이 한 주간 삶을 살아가실 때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전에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한 만큼 주님을 더 사모하는 기다림으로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오시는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삼 절 말씀 읽어봐요. 시작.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여 싸우니. 아멘. 자, 이 모습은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 광야에 머물 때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신 사건에 대한 회상입니다. 이사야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기대하지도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시내산에 올라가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겠어? 하늘문 열고 오시겠어? 이렇게 의심적인 마음으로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의심의 마음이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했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때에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모세 모세 부르고 그렇게 음성으로 강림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때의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여러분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시내 광야에 지금 올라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참으로 두렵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당시의 상황은 화산이 폭발하여 온 산이 뒤흔들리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별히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산은 가장 견고한 것으로 여겨지던 것이었습니다. 산이 신성시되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게 신성시되던 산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강림을 목격하면서 두려워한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실로 산이 요동한 일은 그 일을 일어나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불러, 불러 일으킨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우리 생각 밖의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나는 과연 죄인인데 내가 회개한다고 해서 주님의 강림이 나의 마음에 임하겠어? 이런 의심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시내 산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하늘문을 여시고 강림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자복하고 회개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동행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구주강림 사건을 맞이하는 대림절 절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이 땅에 탄생하신 성탄의 사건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가 생각조차 하지 못할 그 방법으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물론 구약시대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시리라는 것이 수많은 예언자들을 통하여 예언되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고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높으신 분께서, 만왕의 왕께서 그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베들레헴 떡집에 말구 위에 오시겠어? 어떻게 그렇게 초라한 말구 위에 오시겠어? 어떻게 동정의 몸을 태어나시겠어? 예수님은 그렇게 오시지 않을 거야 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경대로, 예언자들의 예언대로 하늘을 가르시고 작은 고은 베들레헴에, 그것도 초라한 말구에 오신 겁니다. 우리의 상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는 그 사람이 상상도 하지 못할 모습으로 나타내 보이십니다. 과거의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강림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하늘을 가르고 오시는 예수님처럼 오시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사랑이 식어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참 사랑인 아가페적 사랑이 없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랑을 뜨겁게 다시 달궈줄 분은 예수님밖에 안 계십니다. 이 사랑을 주시려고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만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대림절 절기, 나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절기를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의 마음을 다 회개하고 자복하고 주의 전으로 나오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강림하시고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는 그러한 사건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대림절 절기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모든 죄를 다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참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 마음과 회개하는 마음을 주셔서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